보시고 다음 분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라키비입니다 여기에 저희는 모두 방글라데시에서 온 친구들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희 는입니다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무라트입니다. 방금 무대 정말 멋있죠? 아이들이 함께 춤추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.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왔지만 하나의 가족처럼 함께 잘 살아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음무대 뭐지요? 다음 무대는 다시네팔다로이어집니다 네팔은 방글라데시 음로 옆에 있는 나라입니다 네팔 댄스 수비시의 첫 번째 무대. 군박수로맞으 주세요. 하나, 하나, 둘, 둘 셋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히말라야의 산맥과 깨끗한 바람 그리고 생명의 순결이 느껴지는 렙파른 춘사위 그 아름다움을 무대로 올려준 열 시시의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아까 보니까 우리 여기 지금 불고 있는 친구 목공이 좋으셨죠? 예. 저, 저좀 봐주세요. 네. 네. 선물 아저씨 어디가 선나요? 빨리 선물 선물 끌어가세요. 선민 <laughs> 씨의 무대를 네. 이어가겠습니다. 박수 네. 부탁드립니다. 아 I'm not